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하얀목련님이십니다. 아우, 여기는 예쁜 화분들이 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 아우, 네, 이름 있는 명품 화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기는 또 사이즈도 어, 쓰기가 좋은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 이쪽으로는 또 수피아 분도 있네요. 네, 화분이 이렇게 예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는 분채에 심어진 예쁜 아이들 소개를 어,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주문하시는 번호 보고 시작할게요. 네, 하얀목련님 전화번호가 공일공에 팔오사이에 어, 이이구오입니다. 이천이백구십오 번이고요. 네, 일 번부터 네, 핑크 플로라라는 아이인데요. 자, 요거는 샤이니 분이라고 합니다. 와, 네, 봄이 연상되는 화사한 네, 꽃길에 어, 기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큰 사이즈이고요. 자, 밑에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면입니다. 너무 예쁘죠? 자, 핑크 플로라 요게 네, 식물은 십이만 원 되어 있고요. 자, 샤이니 분 화분은 네, 이십이만 원이라고 합니다. 자, 요게 어, 화분인 값이 이십이만 원이고 식물값만 하면은 십이만 원인데 어, 이게 핑크 플로라 철화네요. 어쩐지 그래서 몸값이 어마어마한데, 자, 요 두 개를 합쳐서 가격이 이십칠만 이천 원입니다. 우와, 네, 아주 할인을 많이 하신 가격인데요. 자, 이게 폭이 더 큽니다. 자, 요거 희귀종이라고 하면 되죠. 희귀성. 네, 약간의 그 득템할 수 있는 분. 네, 요거 이십인데요. 폭을 한번 볼게요. 폭은 십, 십오 내지 십육입니다. 자, 색감이 원래 빨갛게 물들어가는 아이기 때문에 또 깨멍, 피멍 멋있죠. 그리고 네, 화분도 굉장히 프릴식으로 멋지게 되어 있는 화분. 와, 요런 거는 또 한 점 갖고 있어도 너무너무 좋죠. 아주 화사한 분에, 자, 요거는 핑크 플로라 철화예요. 철화. 자, 요거는 이십칠만 이천 원입니다. 오, 화분, 네, 입구 한번 재볼게요. 화분 입구가 이십삼입니다. 자, 사이즈 큰 사이즈이고요. 이 번에 라피네 철화 한때, 와, 이거 뭐 구하려고 해도 못 구했던 아이들. 자, 요게 라피네 철화인데요. 이 번입니다. 화분은 라푼제이 분에, 자, 식물은 육만 원, 네, 화분 요거는 구만 육천 원인데요. 어, 두 개 합쳐서 십오만 육천 원입니다. 자, 요거 한번 보실게요. 네, 라피네 철화 생얼 얼굴 한번 보시고, 자, 약간의 어, 핑크톤에 보라색, 진한 보라색으로 물이 들어간 아이 십구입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시고, 네, 가격은 네, 십오만 네, 육천 원입니다. 네, 삼 번에 실루엣 자연군생인데요. 너무 예뻐요. 자, 위에서 달달 잘 익은 얼굴 한번 보시고요. 어, 약간의 건강미가 같이 나오고 있어서 자, 묘한 매력이 있는 영롱한 색감입니다. 사만 삼천 원이에요. 자, 화분은 약간 모던한 스타일의 화분이고요. 자, 굽다리가 높아서 약간 물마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십칠입니다. 실루엣 자연군생 사만 삼천 원이고요.
네, 요거는 사 번의 호리즌. 아, 요즘에 색감 너무 예뻐요. 네, 수피아 흙 이야기라는 네, 화분이고요. 육만 팔천 원입니다. 자, 식물 사이즈가요. 네, 사두군생인데 십이 점 오 내지 십삼이고, 자, 수피아분 한번 보시고 아주 네, 진한 색감의 아, 요 수피아분 특징이 있죠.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 네, 가격은 육만 팔천 원입니다. 오 번에 둥근잎 비치 후리대 구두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아, 플로방스분의 네, 삼만 팔천 원입니다. 자, 화분이 아주 예쁘죠. 갈색, 진한 갈색 톤에 자, 옆에서 한번 보시고 예쁜 꽃이 입체감 있게 되어 있고요. 자, 밑에 아가 세 개, 네, 가지 한번 보시고, 네, 식물 사이즈가 십사입니다. 자, 둥근잎 비치 후리대, 네, 구두 삼만 팔천 원입니다. 네, 육 번입니다. 요 아이는 골든 섀도우란 아이 육 두로 되어 있습니다. 화분은 이플분이고요. 네, 가격은 팔만 천 원입니다. 자, 요 아이가 네, 잘 익은 얼굴은 꽃같이 보라색의 예쁜 얼굴이 나와서 요 아이 매력에 네, 또 훅 빠지죠. 가격은 팔만 천 원입니다. 자, 육 두면 사이즈도 크고 이게 피멍으로 또 약간 물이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 아이는 식, 어, 식물 사이즈가 네, 십오이네요. 자, 골든 섀도우, 네, 피멍으로 물이 들어간 아이. 자, 포스가 있죠. 팔만 천 원입니다. 자, 요 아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네, 큰 아이예요. 육 번이고요. 네, 다음은 칠 번입니다. 펑킨도 네, 달달 굳히면 정말 예쁘죠. 네, 구두로 나와 있고요. 자, M분의 오만 사천 원입니다. 아유, 애기가 함박 웃음을 짓고 있는 양갈래 머리가 너무 예쁘죠. 자, 화분이 다 예쁩니다. 자, 여기 다육이 아이도 건강미와 아주 예쁜 색감이 나오고 있고요. 자, 요거 구두 식물 사이즈 십이 내지 십삼입니다. 폭이 더 크고요. M분이에요. 가격은 오만 사천 원입니다. 네, 같이 따라 웃고 싶죠. 네, 팔 번의 릴리패드, 네, 초록장미. 아, 라임 색감으로 잘 익은 아이입니다. 열두로 되어 있고요. 자, M분의 요 아이는, 어, 화분에 실검이 있다고 아주 착한 가격으로 주신다고, 네, 이렇게, 어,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자, 이만 삼천 원입니다. 실검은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자, 요거 식물 사이즈가 십사입니다. 십사. 이만 삼천 원이고요. 팔 번입니다. 자, 이렇게 앞에서 장미꽃이 예쁘게 그려져가 있고요. 네, 구 번에 아르케인 팔두. 자, 요거는 네, 수제 공방분이고요. 네, 삼만 사천 원입니다. 아르케인은 이 라인 때문에 사랑을 계속 받는 다육이 식물이죠. 자, 여기 화분 한번 보시고 삼만 사천 원이고요. 얼굴이 너무 고와요. 아, 정말 요런 거를 보고 곱다고 표현해야 되겠 것 같아요. 자, 요거 십육입니다. 삼만 사천 원이고요. 네, 정면에서 한번 보시고. 십 번에 페리도트가 십오 도입니다. 흑네온분에, 어, 삼만 육천 원입니다. 자, 밑에 아가 얼굴 많이 달고 있어서 아주 기특한 녀석이죠. 자, 빨갛게 네, 여름에도 물이 들어간 아이기 때문에 아주 매력적인 얼굴을 합니다. 자, 십삼 내지 십사이고요. 저거는 십오 도로 나와 있습니다. 네, 흑네온분에 삼만 육천 원이고요.
십일 번에 살구미임금 오두. 네, 요거는 오두리 토분이네요. 오, 요거 화분 예쁘죠? 네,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살구미임금 얼굴이 아주 또 화사한 핑크톤이 나오고 있고요. 자, 요거는 토분은 또 다육이 기능적으로 좋죠. 자, 요거는 십이 내지 십삼인데요. 자, 살구미임금 오두, 오두리 토분에 삼만 오천 원입니다. 십이 번에 아리엘 철화 소쿠리분에 네, 십만 육천 원입니다. 자, 위에서 한번 보시고 아리엘 철화죠. 자, 쌩얼이 다섯 개나 되고 옆에 철화로 엮어져 있고요. 네, 화분 한번 보실게요. 자, 요거는 십만 육천 원입니다. 자, 요거 식물 사이즈가요 십삼이고, 자, 요거 이렇게 재니까 십오. 네, 이렇게 정면이네요. 이제 보니까 네, 십만 육천 원입니다. 네, 십삼 번입니다. 요 아이는 로사 삼두 프로방스 분의 이만 칠천 원입니다. 자, 화사한 핑크톤의 예쁜 얼굴이 나오고 있습니다. 잘 익었죠? 자, 요거는 네, 칠 내지 팔입니다. 이만 칠천 원이고요. 십사 번에 라조야 철화 공방분의 만 팔천 원입니다. 자, 여기 화분 한번 보시고 라조야도 색감이 아주 예쁜 아이죠. 자, 철화 엮임도 한번 보시고 네, 구 점 오 내지 십입니다. 자, 색감은 빠져있지만 자, 건강미 나오죠. 만 팔천 원이고요. 자, 십오 번에 닥터버터 필드금 삼만 사천 원입니다. 아우, 얼굴이 너무 예뻐요. 또 이 아이가 물이 들면 보라보라한 색감이 나옵니다. 자, 요거는 네, 공방분 꽃담분인가요? 어, 여기 밑에 또 아가가 어우, 엄청 달려있네요. 어우, 너무 예뻐요. 자, 십사 내지 십오인데요. 네, 목도리를 둘렀습니다. 자구가. 네, 가격은 닥터버터 필드금 삼만 사천 원이고요. 네, 십육 번입니다. 요 아이는 화이트팜 철화, 네, 해윤분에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정면에서 한번 보시고, 네, 옆에서도 한번 보시고, 자, 화분이 너무너무 예쁘죠. 네, 요거 식물 사이즈가요, 네, 십입니다. 십. 네, 화이트팜 철화. 네, 가격은 삼만 오천 원이고요. 십칠 번에 피치민트 오두 팔만 칠천 원입니다. 자, 윤경분에, 오, 요거 화분은, 어, 겨우, 겨울인데요. 배경이. 눈이 이렇게 쌓여있고, 오, 멋집니다. <gasps> 네, 요거 명화같이 멋진 풍경분인데요. 자, 팔만 칠천 원, 윤경분이에요. 자, 식물 사이즈 십일입니다. 피치민트가 아주 화사하고 예쁘죠. 뽀샤시하니. 자, 정면에서 한번 보시고요. 네, 십팔 번에 엘샤가 쉬어가는 나무에 사만 팔천 원입니다. 자, 뒤에 와인, 진한 와인빛감으로 물들어서 아주 예쁜 아이인데요. 자, 캔디가 너무 예쁜 얼굴을 하고 있죠. 자, 정면에서 한번 보시고 사각분이네요. 자, 식물 사이즈가 네, 십이 점 오, 사만 팔천 원입니다. 엘샤. 자, 정면에서 한번 보시고요. 네, 십구 번에 레인드랍 오두 소윤분에 이만 구천 원입니다. 네, 북극곰인가요? 자, 멋지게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 아유, 레인드랍이 정말, 네, 보기에도 쫄막, 또 쫄깃쫄깃 너무 예쁘게 보입니다. 자, 십삼이에요. 어쩜 이렇게 예쁜 색감이 나올까요? 레인드랍 오두 이만 구천 원입니다.
이십 번에 티피 오두 사만 구천 원이고요. 자, 화분은 M분입니다. 자, 위에서 얼굴 한번 보실게요. 너무 예쁘죠? 화사한 핑크톤에 아유, 아가 얼굴이 너무 깜찍하고, 어, 자전거를 타고 가고, 가고 있네요. 자, 눈빛이 너무 맑고 예쁩니다. 자, 여기 사장님, 네, 여기 하얀목련님 얼굴 눈빛이 닮았어요. 자, 요거는 구 점 오입니다. 티피 오두 사만 구천 원. 너무 예쁘죠? 자, 이십일 번에 타이니버거 삼두 사만 구천 원입니다. 자, 보라보라게 물이 들어가 있고요. 요 아이도 함박 웃음을 짓고 있네. 자, 옆에는 또 멋진 멍멍이가 같이, 네, 자전거를 타고 가고 있네요. 자, 십일입니다. 네, 타이니버거 삼두 M분 사만 구천 원입니다. 자, 다음은 요 화분이, 네, 이십이 번에, 어, 이름이 솔민트라는 아이 오두입니다. 자, 자연군생 구만 칠천 원이 되어 있는데요. 자, 잠시만 당겨 볼게요. 자, 여기 화분은 이렇게 보라보란 색감에 너무 예쁘죠? 네, 화분이랑, 네, 다육이랑, 네, 색감이 똑 닮았네요. 자, 화분은 너무 예쁩니다. 자, 홍시분에 구만 칠천 원이에요. 자, 식물 사이즈가요, 너 요거 재니까, 네, 십이 내지 십삼입니다. 예쁘죠? 아우, 네, 화분도 예쁘고, 다육이도 예쁘고, 구만 칠천 원입니다. 자, 이십삼 번에 얼려심 철화예요. 아우, 네, 요거 노화분에 사만 구천 원입니다. 자, 화분 한번 보실게요. 빨간색에 하얀색, 네, 꽃 그림이네요. 자, 노화분에 삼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네, 십, 네, 사입니다. 자, 빨간, 네, 예쁜, 아, 빨간 점, 꼭지점이 너무 예쁘죠? 아유, 네, 얼려심 철화 삼만 구천 원이에요. 네, 이십사 번에 마케베니아 금 팔두. 아, 여기 또 여름을 잘 나더라고요. 금 종류치고. 자, 노화분입니다. 요거는, 네, 시원한 청록빛감이고요. 자, 이십삼 번 요 아이는 빨간색 이렇게, 네, 세트로 놔두셔도 너무 예쁘네요. 자, 요거는 삼만 칠천 원, 네, 팔두입니다. 자, 요거는 식물 사이즈가 십일 점 오이고요. 자, 얼굴을 한번 보시고, 네, 약간의 골드빛감으로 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삼만 칠천 원이고요. 네, 다음은 이십오 번입니다. 멀로 삼두가, 네, 요거는 공방분 되어 있습니다. 만 칠천 원이에요. 통통하면서 아주 색감도 예쁘고 잘 익었습니다. 요거는 십 점 오예요. 자, 멀로 삼두 만 칠천 원입니다. 네, 가격 좋죠. 네, 이십육 번에 요 아이 이름이 블랙 라쿤이라는 아이인데요. 자, 사두 가경분입니다. 이만 구천 원이고요. 자, 앞에서, 오, 요것도 예뻐요. 화분이 깜찍합니다. 네, 꽃도 예쁘고, 네, 색감도, 다육이 색감도 예쁘고, 이름은 블랙 라쿤이라는 아이인데요. 네, 십 점 오입니다. 자, 사두 이만 구천 원이에요. 네, 화분과 같이 한번 보시고요. 네, 이십칠 번에 루루라는 아이 오두입니다. 와, 루루가 또 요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네요. 자, 화분은, 네, 산투방분입니다. 자, 정면에서 한번 보시고, 와, 네, 요런 아이들은 정말 또 키워보고 싶죠. 가격도 좋습니다. 이만 구천 원이에요. 자, 십일 내지 십일 점 오. 아, 루루 오두. 다음에 저도 기회가 되면 요거 한번 키워보고 싶네요. 네, 이만 오천 원. 너무 예쁜 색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야, 요즘에는 다 초록이 와중에 요렇게 예쁜 색감이 나오면, 어, 눈길이 또 저절로 가네요. 이름은 루루라는 아이입니다. 네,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십팔 번의 이름은 하월시아 종류인데 눈토끼란 아이입니다. 와, 요 아이가 어, 솜털이 보송보송 나 있는, 네, 요 아이 아주 매력적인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자, 화분은 호정분이고요. 가격은 오만 천 원입니다. 자, 눈토끼라는 하월시아는 굉장히 튼실하게 보이고요. 자, 식물 사이즈가 팔 점 오입니다. 자, 요거는 가격은 오만 천 원입니다. 정면에서 한번 보시고요. 이십구 번의 펄빈 동글동글한 아이, 아주 귀여운 아이. 자, 요거 호정분에 오만 천 원입니다. 오, 토끼가 있어요. 여기는 꽃그림이고 요건 토끼가 왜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자, 당근을 들고 있습니다. 자, 펄빈 오만 천 원이고요. 자, 식물 사이즈가 십이 점 오입니다. 네, 이십구 번에 호정분에 네, 펄빈 오만 천 원입니다. 네, 토끼야, 네, 울지 말고. 네, 다음은 삼십 번에 수피아분, 네, 큰 사이즈 들어갑니다. 자, 외경은 네, 십육이고요. 자, 세로가 십일 점 오, 네, 다크한 매력의 아주 멋진 꽃그림 입체감 있게 들어가 있고요. 네, 가격은 팔만 오천 원입니다. 배수구가 요렇게 큼닥하네요. 굽다리 되어 있고요. 자, 요거에 네, 원 가격이 있, 여기 있는가 모르겠는데 팔만 오천 원 되어 있습니다. 자, 삼십 번이고요. 네, 또 예쁜 분이 나왔습니다. 와, 이거 홍시분, 네, 삼십일 번, 삼십이 번. 네, 가격은 요거 사만 원씩인데요. 자, 요거 외경 십, 높이 구입니다. 깜찍해요. 어머, 네, 너무 예쁘네요. 자, 요것도 십, 네, 십 가로가 십, 세로가 구. 자, 요거 세트로 구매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쓰기 좋은 사이즈 새 화분이네요. 한 번도 쓰지 않은 화분. 자, 요게 각각 사만 원씩 삼십일 번, 네, 삼십이 번입니다. 자, 정면에서 한번 보시고 너무 예쁘죠? 자, 삼십삼 번의 홍시분 외경 십사, 자, 높이가 팔입니다. 자, 가격은 오만 오천 원이에요. 자, 예쁜 꽃에 이 열매가 아, 요렇게 같이 있네. 너무 예쁩니다. 쨍한 색감에, 자, 위에서 봐도 예쁘고, 어머, 배수구가 하트예요. 네, 네, 하트가 <gasps> 너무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게 원 가격이 팔만 구천 원 되어 있는데, 자, 요거는 오만 오천 원입니다. 자, 삼십사 번에 요거는 윤분이고요. 자, 외경 십일, 높이 네, 십 점 오. 아우, 네, 가녀린 어깨가 너무 멋지죠. 자, 요거는 사만 칠천 원입니다. 자, 할인을 지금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요거는 오만 팔천 원 되어 있는데, 자, 사만 칠천 원입니다. 옆에까지 그림이 요렇게 되어 있고요. 이름은 윤분이네요. 네, 사만 칠천 원이고 삼십사 번입니다. 네, 삼십오 번, 삼십육 번 핑클루비 화분입니다. 자, 요거 외경 팔, 높이 십, 네, 삼만 칠천 원입니다. 자, 요게 굽다리, 네, 배수구 한번 보시고, 자, 요거는 네, 삼만 칠천 원, 네, 할인된 가격으로 한번 만나보세요. 네, 삼십육 번에 요거는 입구 팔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입니다. 자, 삼만 구천 원이에요. 오, 깔끔하면서 화려합니다. 자, 뒤에도 한번 보시고, 헉, 요거 예쁘네요, 화분. 자, 요거는 네, 삼만 구천 원. 네, 제 스타일이죠. 제 스타일 개취이고요. 자, 요렇게 두 아이 같이 하시면 너무 좋을 듯 해요.
네, 다음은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수피아 분인데요. 아, 이건 또 요즘에 색감이 이렇게 쨍하니까 너무 예쁜데요. 네, 화분도 정말 이렇게 보면 같은 브랜드라고 해도 너무 예쁜 분이 있습니다. 지금 요 세 아이는 너무 예뻐요. 자, 요거는 네, 뭐 중국에서 많이, 대륙에서 많이 들고 가기 때문에 할인을 잘 안 한다는데, 자, 요거 그래도 삼만 오천 원씩에 되어 있네요. 자, 입구 팔, 높이 팔 점 오. 자, 요거는 삼만 오천 원. 뒤에서 한번 보시고, 자, 굽다리도 한번 보시고요. 네, 요거 받아보시면 깜찍해서 아주 예뻐하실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입구 칠 점 팔, 네, 높이 팔 점 오, 삼만 오천 원, 삼십팔 번입니다. 자, 원형이죠. 아주 예뻐요. 여기 뒤에서도 한번 보시고. 자, 삼십구 번에 입구, 어, 십, 높이 십. 자, 요거는 오만 오천 원입니다. 어, 네, 사이즈가 요건 또 조금 더 크고, 뒤에는 요렇게 되어 있고요. 네, 여기가, 네, 또 튀어나와 있는 요런 느낌. 자, 예쁘죠, 화분이. 여기가 정면이네요. 자, 오만 오천 원입니다. 자, 빨간 색감 요렇게 새 아이 나란히 놔두셔도 아주 예쁠 것 같아요. 깜찍하죠. 네, 다음은 아비뇽분 큰 사이즈 들어갑니다. 네, 코끼리가 어쩜 요렇게 눈빛이 네, 말똥말똥 귀여울까요? 자, 옆에서 한번 보시고, 자, 요거는 네, 약간의 둥근 사각살인데요. 자, 아비뇽 가로가 십육, 네, 세로가 십삼 점 팔. 자, 요게 네, 십칠만 원인데요. 자, 가격은 십삼만 육천 원으로 네, 요렇게 할인을 해주셨죠. 요럴 때 구매 한번 해보시면 너무 좋을 듯 해요. 자, 중고분은 항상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또 새화분도 있고요. 자, 사십일 번에 요 아이는 N분, 사십이 번에 N분인데요. 자, 요거는 가로가 네, 십, 높이가 십이 똑같습니다. 가격은 삼만 육천 원이고, 아이고 예뻐요 정말. 네, 표정도 귀엽고 너무 예쁘네요. 자, N분은 뭐 말이 필요 없고 설명도 네, 굳이 많이 안 해도 되겠죠. 이렇게 비슷한 스타일 나란히 놔두셔도 너무 예쁜데요. 자, 흰색 바탕에 풍선을 불고 있는 아가씨, 그리고 빨간색 바탕에 웨이버 펌이 아주 입술이 매력적인 네, N분. 가격은 각각 삼만 육천 원인데 아우 너무 예쁘네요. 자, 요런 아이들 나란히 네, 두 개 다 구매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소쿠리분 네, 이어지는데요. 자, 사십삼 번부터 외경 십이 점 오, 높이가 십이, 사만 삼천 원입니다. 너무 예뻐요. 자, 요거는 어, 쓰지도 않은 새화분이네. 자, 이거 사만 삼천 원이고요. 자, 옆에 네, 외경 십이, 높이 십이, 네, 가격은 도, 동일합니다. 사만 삼천 원이고, 자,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놔두면 너무 예쁘죠. 네, 위에서도 한번 보시고, 네, 쓰기가 좋은 사이즈이네요. 자, 다음은 사십육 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사십칠 번. 네, 요거는 소쿠리 사만 오천 원씩인데요. 잠깐 하나씩만 당겨 놓고, 자, 여기 정면에 요거는 꽃이 붉은색이고 노란색 꽃이고요. 자, 느낌은 비슷하니까 이렇게 나란히 놔두셨는데요. 하나이당 외경 십이, 높이 십사, 사만 오천 원입니다. 자, 빨간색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에는 이렇게 다리가 아주 튼실합니다. 자, 요거 화분은 각각 사십육 번, 네, 사십오 번, 네, 요거는 어, 사만 오천 원씩인데요. 위치가 바뀌었네요. 자, 요거 사십오 번, 네, 노란색이고, 네, 사십육 번 빨간색입니다. 요 세트로 구매하시면 네, 구만 원이네요.
네, 다음은 사십칠 번입니다. 정스분. 아유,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요런, 어, 그린 계열의 민트 색감, 진한 색감, 네, 예쁜 하얀색 꽃그림이 들어가 있고요. 자, 롱분 스타일입니다. 외경 십이, 높이 십육, 가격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어우, 네, 요 굽다리 한번 확인해 보시고, 네, 아주 고급진 느낌이 나오죠. 위에는 이렇게 호미 파제가 있고요. 사만 오천 원입니다. 사십팔 번에 눈이분인, 네, 외경 십육, 높이 이십. 자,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자, 요거 눈이분, 네, 배수구가 엄청 큽니다. 자, 보기보다 화면보다 커요. 자, 굽다리 한번 보시고, 자, 한때 눈이분 굉장히, 네, 좋아했었는데, 자, 요것도 외경 십육, 높이 이십, 가격은 칠만 원이에요. 자, 사십구 번으로 넘어오겠습니다. 봄봄분, 네, 쭉쭉 이어지네요. 자, 요거는, 어, 다섯 점이 나와 있습니다. 자, 가격은 각각 육만 사천팔백 원인데요. 자, 여기 오십삼 번까지, 자, 눈이분이에요. 자, 여기서부터, 네, 외경 십 점 삼, 높이 십일, 가격은 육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자, 위에서 한번 보시고, 자, 여기서도 한번 보시고, 아주 예쁘죠. 자, 무게감도 가볍네요. 요거는 청록, 네, 사십구 번이고요. 자, 오십 번에, 네, 외경 십일, 높이 십일, 육만 사천팔백 원. 자, 겨울 배경이 아주 멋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오십 번이에요. 네, 오십일 번에, 자, 요거는, 네, 십 점 오, 높이 십일, 네, 육만 사천팔백 원. 가을과 겨울 중간쯤인 것 같은데 멋스럽죠. 자, 명화 느낌으로 그림이 들어가 있어서 아주 고급진 느낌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오십이 번의 요 아이는, 네, 외경 십이, 높이 십일 점 삼, 위에는 둥근 외, 어, 원형으로 되어 있고요. 자, 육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자, 정면에서 보시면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이 아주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자, 굽다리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자, 요거는 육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자, 같은 아이 오십삼 번에 십일 점 오, 높이 십일 점 이, 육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자, 비슷한 느낌으로 아주 묘하게 매력적인 아이죠. 아, 화분이 너무 예뻐요. 정말 이렇게 예쁜 화분. 자, 요거는 또 최근에 쓰지도 않은 화분인데, 자, 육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각각. 네, 다음은 이프, 네, 미니 들어갑니다. 아유, 너무 예뻐가지고, 자, 앞에 여기까지, 어, 육십 번까지 이프분으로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는 오십사 번에 이프 미니 들어갑니다. 자, 외경 십, 높이 십이고요. 자, 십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서도 한번 보시고, 네, 사면에 그림이 또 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한 바퀴, 네, 돌리죠. 자, 이렇게 너무 예쁜, 네, 애기 마녀 같기도 하고, 자, 옆에서 한번 보시고, 실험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요거는, 네, 십만 오천 원입니다. 너무 예뻐요. 말이 필요 없는 화분. 자, 외경 십 점 오, 높이, 네, 십입니다. 아유, 귀여워. 네, 십이만 원입니다. 자, 굽다리 한번 확인해 보시고, 세 개로 되어 있고요. 자, 옆에 사면, 네, 크리스마스네. 이제 보니까 너무 귀엽습니다. 자, 맛난 거 먹고 있네요. 자, 십이만 원이고요. 오십오 번입니다. 자, 오십육 번에 이프 미니. 자, 요거 외경 십 점 삼, 높이 십, 가격은 십이만 원인데요. 예쁩니다. 정말로. 아유, 너무 예뻐요. 자, 뒤에도 보시고 굽다리 세 개. 자, 뒤쪽에 그림 요렇게 자세히, 네, 보여드릴게요. 네, 십이만 원 오십육 번입니다.
자, 오십칠 번에 이프미니, 네, 외경 구, 높이 십일 점 팔. 자, 십일만 이천 원인데요. 이게 정령인지 정령, 요정인지 너무 이쁩니다. 아유, 네, 정말 딸기네, 딸기. 네, 예쁜 딸기가 그림이 그려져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네, 이프미니 십일만 이천 원입니다. 십일만 이천 원, 오십칠 번이고요. 네, 아주 예뻐요. 자, 오십팔 번에, 네, 요거는 이프미니 외경 구, 높이 십일 점 사. 자, 십일만 이천 원인데요. 요거 토토로인가? 네, 캐릭터죠. 수박도 있고, 포도도 있고, 네, 피서, 네, 바닷가에 피서를 간 것 같아요. 자, 아주 화려합니다. 요게, 네, 십일만 이천 원이고요. 오십팔 번입니다. 네, 오십구 번에 이프미니 외경 구, 높이 구. 자, 요거는 십, 십만 오천 원입니다. 아유, 예쁘죠? 예쁘다, 예뻐. 자, 요거는 여우인지, 네, 아주 예쁜, 네, 강아지인지, 네, 강아지도 있고, 네, 요거 십만 오천 원입니다. 오십구 번이에요. 자, 이렇게 사이즈 가늠해 보시고요. 자, 육십 번에 이프미니, 자, 요거 같은 사이즈이네, 이제 보니까. 자, 구, 높이 구, 십만 오천 원입니다. 자, 옆에, 네, 요거는 아가, 네, 유니콘인가. 자, 요거 예쁜 아이들이 캐릭터가 되어서 너무 깜찍하죠. 요렇게 사이즈가 똑같아요. 오십구 번하고 육십 번. 자, 십만 오천 원씩 각각. 네, 너무 이쁘죠. 정면에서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 굽다리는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네, 육십일 번에 요 아이는 애플트리, 네, 외경 십일, 네, 세로가 십 점 오, 네, 오만 오천 원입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시고, 네, 여기서도 한번 보시고, 자, 가격은 오만 오천 원입니다. 자, 다음은 육십이 번에, 육십이 번에 애플트리. 네, 다음은 육십일 번부터 육십삼 번까지 애플트리 분인데요. 자, 요거는 가격 그대로, 자, 외경 십일, 높이 십 점 오. 아, 너무 귀엽고 예뻐요. 제 스타일인데 청록 색감이 아주 시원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네, 같은 애플트리 분이라고 해도 위에는 입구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굽다리 세 개, 가격은 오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자, 개인적으로 너무 예뻐요. 자, 요거는 육십일 번이고요. 자, 육십이 번에 요거는 네, 구 곱하기 구입니다. 삼만 오천팔백 원이고요. 자, 나비 그림 많이 봤습니다. 저도. 자, 애플트리 로고 보시고 굽다리 세 개. 네, 요거는 삼만 오천팔백 원, 육십이 번입니다. 자, 육십삼 번에 요거 애플트리, 네, 외경 구, 높이가 네, 구 점 팔. 요거는 삼만 칠천팔백 원입니다. 자, 원 가격 그대로, 자, 한 번도 쓰지 않은 화분 요렇게 한번 보시고요. 자, 요거는 네, 구 곱하기 구 점 팔, 육십삼 번입니다. 삼만 칠천팔백 원이고, 자, 애플트리 요게 네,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육십사 번에 M분입니다. 아주 예쁘죠, 그림이. 자, 같은 네, 그림이라고도 요거는 정말 예쁘죠. 예쁜 화분들만 네, 쏙쏙 이렇게 다 모아 놓으셨네. 야, 여기 보시고, 자, 요거는 네, 외경 팔 점 오, 높이 십일 점 칠, 네, 삼만 팔천 원입니다. 자, 요거 느낌이 이제 시원한 느낌이 아주 좋아요. 그린, 네, 찐 그린. 아, 요렇게 예쁜 화분입니다. 삼만 팔천 원이고, 자, 육십사 번까지 소개를 해봤는데요. 자, 오늘도 네, 화분들이 너무 예쁘죠. 저도 보고 감탄을 하는데요. 예쁘게 찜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